잠깐만, 이거, 야, 이거 어떡하지? 희귀 인형 3개, 희귀 변줌 1개, 9000 다이아 충전해놨는데 원망하지 않을 자신 있나요? <laughs> 계정 비번 주세요. 예. 어디 써볼 거예요? 비대줌 써란가요? 비대줌 써라? 자, 9000 다이아로 7, 4활 인형 뽑기인데, 희귀. 자, 인형을 갖다가 그 시어가 필요하다네요. 시어가 필요하다는데, 자, 돌려보겠습니다. 좋아, 됐어, 됐어, 됐어. 두 개. 좋아. 한 번, 두 번. 아, 영웅 인형을 띄워야 되는데. 시어나 머미로드가 나와야지 좋습니다. 시어나 머미로드. 일단 번개만 치면 좋겠네요. 갑니다. 두 개 이상 빨간색이 있어야 돼요. 땡! 있어! 번개! 아, 시어랑 머미로드 다 있었는데. 8! 그렇지.
아니, 구를 내가 질러주고 싶은데 이거 어떻게 하나요 이거? 본주님한테 물어보고 있어요.
판단은 너가 해.
네, 알겠습니다. 사플 안 된다고. 일단 오늘 추억 감사드리고요. 오늘 추억 감사드리고요. 아, 예, 고생하셨습니다. 예. 떴으면 좋겠는데, 네, 아쉽게 됐네요. 예.